안녕하세요. 준트레이닝 준트입니다. 어, 이 영상은요, 어, 연기를 좀 처음 하시거나 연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연기에 대해서 어, 어떻게 배우면 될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유용하게 쓰여졌으면 해서 만들게 된 영상입니다. 어, 연기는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네, 우리는 평소에도 그 연기를 잘 하고 있죠. 많이들 하고 있고요. 그걸 내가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잘 모를 뿐이에요. 예. 어, 연기를 제일 잘하는 건 일단 내가 뭘 하고 있는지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쉽게 말해서 내가 화가 나 있는지, 내가 슬픈지, 내가 우울한지, 내가 기쁜지, 기타 등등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하는 게 어, 연기를 잘하는 방법이겠죠. 그죠? 어, 저희가 가장 그 어떠한 모습들을 잘 표현하는 데서 어, 중요한 것은 표정, 그리고 말, 그리고 어, 행동이겠죠. 네. 어, 그 중에서 우리는 평소에 이렇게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오늘 시간에는 어, 일단 어, 말을 잘하기 위해서 발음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해볼까 해요. 네. 발음이요. 자, 아, 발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평소에 여러분들이 어, 발음을 얼만큼 어, 신경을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어떻게 말하는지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많이 안 쓰고 있어요. 왜냐면 평소에 그냥 언어 소통만 잘하면 되거든요. 내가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 내가 어, 그 정확히 내고 있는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왜냐하면 <laughs> 그냥 의사소통만, 그 의사소통만 되면 돼요. 그런데 어, 배우한테는 발음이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음을 굉장히 열심히 훈련을 하고 공부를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발음하는, 어, 발음을 잘하기 위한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첫 번째, 굉장히 천천히 말하는 겁니다. 그냥 바보처럼 천천히 말하는 건데요. 말을 느리게 하는 습관이에요. 말을 느리게 어떻게 하느냐? 어, 밥은 먹었어? 아, 그렇구나. 집에 가고 싶은데 언제쯤 갈까? <laughs> 이렇게 천천히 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말을 빨리 하면요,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이 그 빠르, 빠르잖아요. 굉장히 성격이 급하고. 근데 어, 연기를 잘하려면 말을 천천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하나 또박또박 말하기 때문에 어, 입의 구강 구조라든지 혀의 구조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 말을 천천히 하면서 그 발음의, 그 말의 한자 한자 느낌을 잘 캐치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자, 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평소에 이제 말을 천천히 하는 훈련을 하면 이게 많이 고쳐지는데 성격이 너무 급하기 때문에 다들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 좀 바보가 되면 좋아요. 첫 번째, 바보처럼 어, 오늘 하루는 어땠어? 아, 모르겠다.
걔는 왜 그럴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말을 하는 게 굉장히 발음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가갸 거겨 훈련을 많이 하는데, 이 가갸 거겨 훈련을 그냥 가갸 거겨 훈련을 한다고 해서 이게 발음이 느는 건 아니에요. 네. 왜 그러느냐? 어, 자, 가갸 거겨, 뭐 나냐 너냐 이 훈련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저희가 만약에 가라고 하는 걸 쳐봅시다. 자, 가! 했어요. 가! 하면 이걸 멈추고 있어야 됩니다. 가를 하는 순간에 내 입 모양의 근육의 느낌과 혀의 위치의 느낌을 자꾸 자꾸 느껴보려고 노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가! 하면 이 입 모양의 어, 위치나 어, 이 입 모양의 상태를, 입술의 모양의 상태라든지 이런 것을 자꾸 느껴보고 캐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 근데 그냥 가, 갸, 거, 겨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네. 내가 왜 이런 걸 하는지 모르거든요. 이걸 자세하게 하는 겁니다. 가, 갸, 거, 겨 이런 식으로요. 자, 이제 그 다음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 어떠한 문장을 공부할 때요, 이런 게 있어요. 어, 오늘 집에 갈 텐데 라는 대사를 만약에 우리가 한다고 쳐요. 그럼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오늘 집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오늘 집에, 그래서 에라는 이런 조사들을 자꾸 놓쳐요. 철수가 영희가 어, 집에 갔어요 하면 철수가가 중요한데요. 가까지도 굉장히 잘 따라서 정확하게 소리를 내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철수, 철수가 이렇게 가는 그냥 휙 내던져 버리는 습성이 있어요. 말이요. 왜? 성격이 급하니까 빨리 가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성격이 급하니까 이렇게 성격이 이렇게 어, 철수가 이렇게 조사들도요, 정확하게 내주는 습관을 들이면 굉장히 발음에 도움이 많이 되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어, 말을 할 때요, 마지막 대사가 있어요. 자, 마지막 문장이 있고 마지막 말이 있으면 어, 그랬습니다, 저랬습니다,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맨 마지막 어미까지도, 어미까지도 정확하게 말을 하는 습관을, 소리를 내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네. 왜냐면 그렇게 소리를 계속 내봐야지 내가 어떠한 문장을 정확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어, 말할 수 있는지, 어, 그, 그 소리를 낼 수 있는지를 캐치할 수 있게 돼요. 네. 어, 이와 같은 방법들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네, 발음이 늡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뭐라 그랬죠? 정확하게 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 소리를 내는 방법을 위해서는 천천히 말할 것. 그죠? 네. 그리고 뭐 가, 갸, 거, 겨 훈련을 할 때도 가에서 멈추고 갸에서 멈추고 이런 식으로 그 가의 상태를 입모양으로 느껴볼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조사나 어, 어미의 마지막 부분까지도, 어미까지도 네, 소리를 정확하게 내주도록 습관을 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어, 방법들이 있어요. 뭐 볼펜을 입에 물고서 말한다, 뭐 다 도움이 많이 되지만 어, 항상 이거 하다 보면 여러분들 금방금방 지쳐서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라 그랬죠? 네, 일상의 어, 바보가 되라. 네, 친구들끼리 말할 때도 바보가 되라. 네, 어, 그거를 꼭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도 제가 어, 연기에 관련된 어, 자료를, 어, 내용을 어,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